고린도후서 5장 16절로 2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사 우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해서 화목케 하는 직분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성도가 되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었습니다. 예, 저도 한국에서는 하나님을 잘 믿지 않다가 우리 시드니에 이민 오는 날부터 이 하나님 성전을 우리 다니게 되었죠. 처음에는 너무나 어리둥절하고 어색했지만 그것이 지금와 생각하면은 우리 큰 복이 되었다. 우리 모든 영혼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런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 우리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게 웬 은혜입니까? 웬일입니까? 우리가 흔히 말씀하는 그런 얘기를 하죠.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하죠. 하나님의 관계가 화목해서 우리 영생을 얻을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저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게 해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간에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화목케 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봉독대로 화목케 하는 직분을 이루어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들, 맞부닥치려지는 모든 것들과 우리는 화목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화목케 하는 첫 번째 직분의 스타트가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고린도후서 5장 16절 말씀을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요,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사람이 육신을 따라 산다는 것은요, 바로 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사람을 평가하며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상 사람은 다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학벌이 높고 가진 것이 많고 적고, 그리고 저 사람은 무엇이 유명하고 무엇에 뛰어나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알려지게 되죠. 특별히 이렇게 매스컴을 타는 사람들은 그런 것에 아주 민감하겠죠. 그래서 자신의 관리를 우리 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도요, 하나님이 보시든 안 보시든 우리 믿음의 삶의 관리를 우리 잘 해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육신에 따라 산다는 것은 우리 세상적으로 이렇게 우리 사람을 평가하는 것인데, 당시 사도 바울은 이제 사도가 아니었을 때 학식이 높은 이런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도 구약에 능통한 사람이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그 높은 학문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초라한 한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난 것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바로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 사도 바울이 행했던 일은요, 초대교회 세우는 첫 번째 교회를 깨트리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러나 우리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도 바울은 근본적으로 놀라운 영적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우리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진짜 우리 구약의 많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지만 그런 영적인 변화는 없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사도 바울의 영적인 변화가 뛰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인생을 우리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며 자신의 생명까지도 드리는 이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해야 될 그리고 유대 사람들조차 메시아가 오신 줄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3년 동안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이 메시아인 것을 그렇게 수없이 우리 선포했는데 우리 당시 유대인들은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우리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않고 그들도 우리 오히려 예수님을 우리 핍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여러분, 만나셨다면 그 위의 삶을 어떤 모습으로 살고 계신가요? 이것을 깊이 깨달으려면 그리스도 안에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것이 첫 단추이죠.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란 말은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된 상태, 그것을 말합니다. 바로 영적으로 새롭게 탄생된 그 모습, 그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영적 새 생명을 공급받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신분이 바꿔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벌의 심판을 받아야 될 마땅한 그런 사람들이 영생을 얻은 자녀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 안에서 우리 잠잠히 느껴지는 게 있죠. 그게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이 성경에서 보면 구원의 확신 요절이 상당히 많죠. 근데 특별히 우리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유명한 요절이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새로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육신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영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은 우리 믿음의 삶에 아주 중요한 이런 진보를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아, 지금 시기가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어떻게 대조가 될까, 이런 영적 느낌과 그 감각을 가지시면은 또 뚜렷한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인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확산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들려오는 이런 흉흉한 소리도 우리 다 듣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 들을 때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바로 이 시기가 우리 자신을 말씀으로 세우며 성령님과의 뜨거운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 저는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그 뜻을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런 삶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락다운이 이제 월요일부터 우리 9월 말까지, 월요일부터 지금 9월 말까지 우리 연장이 되었다는 소리를 오늘 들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저녁 9시까지, 9시서부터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우리 통행금지가 있다고 합니다. 참 굉장히 어려운 시기죠. 아마 요 시기, 요 통행금지 시간에는 필수적인 이런 일하는 사람들은 아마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호주 확진자가 우리 하루에 600명 후반대를 계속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아마 곧 700명이 뛰어넘고 곧 1000명이 된다면 어떻게 될지 참 우리 앞이 어둡지요. 그러나 이 확진되어 나가는 것이 멈추고 이제 완전히 통제 안으로 좀 들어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모든 지역마다 5km 이상을 밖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다니다가 적발이 되면은 자그마치 벌금이 5,000불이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새벽에 우리 기도하는데요. 우리 2012년도에 우리 인도네시아 말랑에 우리 선교를 갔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무엇이 기억이 났냐면은요, 그 말랑 순복음교회가 우리 새벽 3시부터 우리 신학생, 그러니까 교회도 있고 교회 안에 신학교가 있어서 신학생들이 있는데요. 그 신학생들을 새벽 3시부터 일어나게 하셔서 우리 아침 8시까지 자그마치 5시간을 아주 기도하게 만듭니다. 기도도 우리 조용조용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데요. 거기는 밤이나 새벽이나 날씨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요. 땀을 뻘뻘 흘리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뽑는 휴지가요, 그냥 땀을 닦으며 기도하는데요. 얼마나 뜨겁게 부르짖고 기도하는지요. 우리 순복음 영성이 아주 그대로 그 말랑 순복음교회 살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제가 우리 생각했던 것은 바로 영적 습관이 저렇게 든다면 저 사람은 매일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겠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과 5시간씩 이런 부르짖는 기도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꼭 받는 이런 사람이 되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 바로 이 시기가 그렇게 부르짖으며 우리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뭐가 전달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은 음성이 전달되게 돼 있습니다. 바로 이런 그 세상을 향해서 우리 어렵게 느껴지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함을 받으면은 이 성령이 주시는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이 어려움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함께 인도하시는 것을 행하는 참된 이런 모습이 되겠죠. 우리의 믿음이 더 장성한 이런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이런 모습이 됩니다. 우리 어느 권사님 우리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우리 교회 새벽 기도 시간에 똑같이 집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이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또 그대로 주무시는 게 아니라 우리 그 기도하는 자기 분량만큼 우리 꼭 기도하고 계시다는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얼마나 귀한 신권사님이십니까? 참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우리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 지금이 바로 말씀과 뜻을 새겨서 우리의 믿음을 장성하게 할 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그리스도와 결합된 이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가 꼭 필수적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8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여러분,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의롭게 하심을 받고 하나님과 영원히 화목하게 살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이렇게 선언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화목한 직분을 우리 감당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이 복음 전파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기서 주목해야 될 말씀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었다. 사신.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신이 되었다. 사신이라는 것은 우리 대사를 말하죠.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각 나라에 우리 사신, 우리 엠베서더, 이런 사람들이 파송이 되어서 나라의 일을 우리 파송된 나라에서 우리 대신 업무를 감당하는 이런 일이죠. 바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복음을 전해서 안 믿는 영혼들을 우리 주님께로 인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함으로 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화목하게 되었듯이 바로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이런 모습을 갖게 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기쁨을 간직한 성도님들이 해야 될 그런 일들은 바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우리 사랑을 우리 전해야 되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 우리 세상을 보면은요, 사람들과 우리 접촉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COVID-19로 인해서 우리 2m 이상 우리 떨어지라고 하죠. 우리 두 길을 걸어갈 때도요, 2명 이상 붙어서 걸어가면은 우리 누가 이렇게 지적하면은 이렇게 벌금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참으로 참 힘들죠. 이렇게 복음 전파가 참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모든 나라의 비행기 왕래가 되지 않아서 우리 갈 수가 없지만 각 나라가 열린다면 우리 즉시 나갈 수 있는 이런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계속 전화 심방을 하고 있는데요. 전화 심방을 하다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느 집사님이요, 나라가 풀리게, 나라와 나라 간에 이 항공 노선이 열리게 되면 이제 피지와 이 바누아투에 가서 1년에 6개월씩은 꼭 우리 선교를 하겠다고 이런 자신의 포부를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선교를 하겠다. 예, 바로 의료 선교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진짜 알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 예수를 믿게 하는 이런 일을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그마치 6개월, 1년에 6개월 정도를 꼭 그렇게 헌신해서 매년마다 그런 삶을 살겠다고 결단을 했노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말, 우리 확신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분은 전에 저와 같이 우리 바누아투에 우리 선교를 갔던 그런 기억이 있고 피지에도 우리 단기 선교로 우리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참 굉장히 쉽지 않은 결단이지만 여러분 이런 시기에도 그렇게 결단하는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를 확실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흐름을 보고 지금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자기가 가진 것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겠다. 의료 선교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이런 계획을 세우셔서 바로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 화목케 하시는 이런 직분이 무엇인지를 우리 그대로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굉장히 우리 중요한 이런 우리 집사님이 아닌지 우리 참 놀랐습니다. 여러분, 이런 성도님들이 많아져서 이 각 나라 간에 열려서 비행기가 왕래가 될 때 바로 선교지로 우리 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런 영광을 우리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선교 계획을 더 뚜렷하게 우리 이야기하면서 서로 이런 마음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우리 함께 모아서 이런 일들을 서로 의견을 나누며 우리 준비했으면 하는 이런 생각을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이런 계획을 세워놓는 것을 보고 역시 하나님께서는 바로 화목케 하는 이런 자들을 우리 곳곳에 예비해 놓고 계시다라는 이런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이웃과 화목해야 됩니다. 우리 이웃이라는 것은 똑같은 믿는 사람도 우리 각 성도 간에 화목하라는 말씀이죠. 우리 성도 간에 화목하면은요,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신앙 관점과 살아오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서로 나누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서로 나누면서 이렇게 했더니 우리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다는 것, 이게 이 간증 아니겠습니까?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서로의 좋은 점을 이렇게 나타나지고 부각됨으로 인해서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고 우리 믿음의 성숙을 우리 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우리 옆집과도 화목해야 됩니다. 옆집이 전부 다 우리 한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우리 옆집에 사는 사람이 이제 아르헨티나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저 우리 싱가포르에서 우리 온 이런 가정이 양쪽 옆에 하나씩 있습니다. 근데 아르헨티나에 사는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 이름이 크리스입니다. 참 얼마나 좋은지요. 우리가 어떤 때는요, 쓰레기통을 밖에 못 내놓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쓰레기통까지 다 내주고요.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이 쓰레기차가 늦게 이렇게 빈을 늦게 비우면은요, 그 쓰레기통을 또 안으로 다 넣어주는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만나면은요, 굉장히 기쁩니다. 우리 그냥 말을 별로 하지 않아도 서로 통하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필요한 것을 가끔 이렇게 하는데요. 가끔 이렇게 풀을 깎을 때마다 우리 도로변에 이렇게 중간에 하우스 사이에 우리 풀을 깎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 깎을 집에 있는 걸 다 깎고 그 사람의 그 집 앞을 이렇게 깎아줄 때가 있습니다. 서로가 돕게 되더라고요. 얼마나 화목하게 지내는지요. 그리고 싱가포르 사람은 집을, 자신의 집은 사놨는데 그 안에 자신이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렌트하는 사람이 세 방을 만들어 놓고요. 세 방을 다 렌트를 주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도 항상 우리 집, 우리 앞에 주변을 잘 정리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서로가 참 이렇게 이런 관계, 화목한 관계를 지낸다는 것은 서로가 유익이 되고 또 살아가는데 기쁨을 함께 우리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 특별히 중요한 시기가 있죠. 우리 일하는데 일터가 막혀서 그런 어려운, 삶의 어려운 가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정을 도와주시면 얼마나 우리 기쁨을 누릴까요? 얼마나 화목하게 할까요? 바로 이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소규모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은요, 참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분은 이 카페를 두 군데나 운영하시는데 한 곳은 아예 닫았고 한 곳은 그냥 테이크어웨이를 계속하고 있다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우리 일들이 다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풀리지 않은 직업들이 있죠. 우리 비접촉 직업군, 우리 이제 미장원 운영하시는 분들 얼마나 어려운지요. 락다운이 시작되고 나서 아직도 우리 미장원을 열지 못해서 우리 안타까운 마음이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에게 찾아가지는 못하더라도 위로의 전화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우리 성도 간의 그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참 좋은 방법이요. 전화로 서로 위로하고 주고받는 것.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즉시 전화해서 바로 어떻게 하느냐고 위로해주고 우리 희망을 주고 그러면은요, 우리 서로가 우리 고맙고 서로가 기쁨이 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낯선 곳에 가거든 그곳 사람과도 화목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조금만 비우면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지금의 그런 상황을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를 통해서 전 세계를 향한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응답의 말씀을 통해서 그 뜻을 실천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이 완전히 풀린다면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서 우리 복음을 전파하여 우리 안 믿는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해서 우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